와우, 내가 만든 곳에 들어갔다. 계단을 통해 벽을 깨부시고 또 깨부시는 거 아니겠지? 붕붕아, 먹이 저기 있는데. 또 깨부시면 안 돼? 예, 제가 이런 집 같은 걸 만들었는데 붕붕이가 또 벽을 뚫고 나갈 것 같군요. 조심해야 합니다. 붕붕이가 뚫고 나가면 어떡하지? 뚫고 나갈 기세가 보이는군요. 예, 나무를 긁고 있습니다. 나가려고 하는 것 같군요. 처음에 나가는 게 만들어졌을 때 그때 나가지 왜. 오, 올라갔습니다. 결과 어떻게 될까요? 좀 올라갈까봐 높게 만들어 놓을게. 아, 아니, 포기는 없습니다. 붕붕이한테. 어, 사이로 들어가네. 어떻게 된 걸까요? 아, 붕붕이가 파고들고 있습니다. 엄마, 어, 붕붕아 거기 들어가면 안 돼. 빼, 빼겠습니다. 붕붕아, 나, 나가면 안 돼. 먹이 먹어. 예, 다시 보고 있습니다. 벽을 파고들려고 해가지고 놀랐군요. 너무 나가고 싶나 봅니다. 이렇게 넓게 해주는데 말입니다. 붕붕 하우스. 일단 어떻게 될까요? 끝내겠습니다. 는 아니고 좀 더 보고 아무것도 안 하니까 끝내겠습니다.